안녕하십니까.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 상사 김인찬입니다. 1899-7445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1899-7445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형 2020년 뉴 그랜드 스타렉스 5밴인데요. 글라스밴이에요. 판넬밴이 아니고 글라스밴이 조금 더 비쌉니다. 판넬밴보다. 알루미늄 다 돼있고 신차 출고가가 더 비싸다는 거죠. 자, 스마트형입니다. 스마트형. 잘 보세요. 사고 없고 1인 신조차입니다. 자, 그 차를 매입 잡으러 왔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차주분이 운전하는 게 조금 연세도 계시고 안 좋은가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크래치가 자잘하게 났습니다. 사고는 없어요. 자, 뒤에 후방 트렁크 좀 볼게요. 아, 좀 생겼네. 문을 좀 열어봅시다. 자, 옆에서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비닐 같은 거 뜯지도 않고 거의 새 겁니다. 네, 워낙에 그냥 잘 타셔야 되는데 관리가 안 되시다 보니 속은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차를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매입을 잡아도 광택을 안 내도 될 정도로 깨끗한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자, 히팅 핸들이랑 ABS 있고 접이식 미러 되고 블랙박스도 해놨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가 되어 있네요. 듀얼 에어백에 의자 시트에도 에어백 있고 에어백 4개입니다. 자, 실제로 사고 유무를 좀 보겠습니다. 자, 요런데 실링 보이시죠? 실링. 요런 데가 교체가 안 된 차들은 그대로 있고 칠도 안 들어가 있고, 저 후렌다 요 구석쟁이 같은 데 보면 보도 자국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갈렸냐 안 갈렸냐가 보입니다. 워셔액도 되고, 자, 교체된 데는 없습니다. 교체된 데는 없고요. 도색을 한번 하긴 했었나 본데요. 여기 이렇게 칠을 하려고 쫙 해놓고 벗기질 않았어요. 이게 똘똘한 데서 도색을 했으면 이것도 다 벗겼을 텐데 벗기질 않았네요.
시원하게. 자, 보세요. 이렇게 도색 표시가 확 나게 여기를 도색을 했는데도 또 그냥 그렇게 됐네요. 자, 차는 더 볼 거 없습니다. 후방 감지기 있고, 타이어도 17,000km 밖에 안 떼가지고 타이어 상태도 그대로예요. 엔진 룸미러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17,000 됐죠? 17,000. CDP도 있고 열선 시트에 통풍 시트도 다 돼 있고요. 엔진룸도 조용하고요. 자, 1899-7445 중고차 사고팔고 할 때는 1899-7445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매입 상담 가능하고요. 팔고 사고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